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온라인 예배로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해요. 한 주간도 잘 지냈는지요? 네, 이게 점점 코로나로 이렇게 격리 기간이, 격리라기보다 이렇게 학교를 못 나가는 기간이 길어지니까 조금 답답하고 힘든 마음도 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길 바래요. 때론 집에 긴 시간이 있다 보면 짜증도 잘 날 수 있고 화도 잘 날 수 있고 그런 이유는 다 우리가 길게 집에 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학교를 가면 우리의 에너지를 학교에다가 친구들과 함께 아니면 수업을 들으면서 쏟아낼 수 있지만 집에 긴 시간을 있다 보면 좀 아무래도 좀 답답할 때가 좀 많을 거예요. 그런 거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형제 자매들과 또 부모님한테 이렇게 짜증을 풀지 말고 조금 더 기도도 하고 아니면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그 에너지를 소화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말씀을 들어갈게요. 여러분 혹시 영국의 선교사님 조지 물러 목사님이라는 분 아나요? 전에 전도사님도 한번 얘기했다시피 그 목사님은 무려 5만 번이 넘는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으로 유명해요. 그 응답에는 기적 같은 일들이 아주 많아서 사람들이 모두 놀랐어요. 조지 물러 목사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해서 5만 번이 넘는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 받은 것일까요? 목사님은 당시 영국의 가난한 동네에 브리스쿨의 고아원을 열었어요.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고아원을 시작한 것이었어요. 고아원에는 계속해서 아이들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돈과 음식이 필요했어요. 그러나 목사님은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했어요. 그럴 때마다 기적이 계속해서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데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셔서 조지 물러 목사님은 고아원을 운영할 수 있었어요. 목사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부모를 잃고 굶주린 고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조지 물러 목사님의 기도를 기쁘게 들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음식을 위해서 기도하면 음식이 이상하게 뭐죠? 어디로 가야 되는데 무슨 사고가 있어서 그 음식이 필요가 없어져 가지고 고아원에다 기부하는 일도 있고, 옷 같은 거나 필요한 물자들이 항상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공급을 해주신 거죠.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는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에게 여러 형들이 있었지만 솔로몬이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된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솔로몬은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다윗 왕이 지켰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은 솔로몬인데요. 그러면 앞에 두 번의 왕은 누구일까요? 순서대로 왕의 이름을 지금처럼 지난주처럼 예를 들어서 카톡으로 보내주는 친구도 있어요. 카톡으로 보내주든 아니면 밴드 아니면 유튜브 채널에 올려주든 다 인정하니까요. 어떤 방법으로든 다 올려주시면 달란트를 드립니다. 자, 순서별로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왕이 솔로몬인데 앞에 1번, 2번 왕은 누굴까요? 순서대로 왕을 적어줘야 됩니다. 자, 정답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왕은 누구죠? 사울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왕은 누구죠? 다윗이죠. <laughs> 네. 자, 그래서 다윗 왕이 지켰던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지켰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도 잊지를 않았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무슨 번제를 했어요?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무슨 번제예요? 자, 근데 이 앞에 두 글자는 숫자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 100, 1000, 만, 네, 이렇게 합니다. 맨 처음에 숫자는 1이에요. 자, 19, 10, 100, 1000, 만, 뭐 억도 되고 뭐 많이 되는데 무튼 1이에요. 자, 1 무슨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같이 퀴즈로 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모 번제인데요.
자, 1모 번제. 자, 답을 다 하셨나요? 자, 다 하셨으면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1000번째예요. 자, 그래서 1000번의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을 보셨어요. 하나님은 <clears throat> 솔로몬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사랑스럽게 보셨어요. 그래서 그날 밤 솔로몬 꿈속에 나타나 그에게 물으셨죠. 내가 무엇을 줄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또 퀴즈로 아무 말 대잔치로 답할 수 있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그 원하는 거를 한번 퀴즈에 답에다 써보세요. 이게 재밌는 게요. 네, 이게 진짜 재밌는 게요. 이루어졌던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걸 두고 기도를 해서. 네, 이게 재밌는 게. 근데 물론 세계 정복, 네, <laughs> 그런 건 안 됩니다. 네, 우리가 전에도 솔로몬 설교할 때 전도사님 물어볼 때 세계 정복 그런 거 얘기했는데 그런 거는 안 이루어질 확률이 높아요. 네. 자, 그래서 한번 그것도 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내가 무엇을 줄까라고 하면 무엇을 대답할 것 같아요. 어떤 친구들은 최신 휴대폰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신나게 놀 수 있는 시간, 아니면 재밌는 놀이터, 아니면 가장 맛있는 음식, 아니면 영원히 사는 거. 그 안에는 영원히 코로나에 안 걸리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네, 아마도 하나님께 말할 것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여러분, 전도사님 같으면 아마 하나님, 하나님 잠깐만 시간을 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진짜 원했던 것을 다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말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다면 그 몇 가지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솔로몬은요, 돈과 명예, 오래 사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며 자신을 하나님이 왕으로 삼아주신 것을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자신이 어린아이와 같다고 고백하며 겸손하게 계속 자세를 낮추며, 그래서 솔로몬은 결국 무엇을 구했냐면 백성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잘 재판할 수 있는 분별력, 즉 지혜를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자신보다 백성들을 먼저 생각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로운 왕이 되게 해달라는 솔로몬의 간구는 하나님 마음에 더 쏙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응답하고 들어주셨죠. 여러분, 우리도 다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는 것을 원하실까요? 하나님은요, 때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는 기도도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기쁘게 들어주십니다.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이나 힘들어하는 친구를 위한 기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구하는 기도와 같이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기쁘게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도는 우리의 개개인적인 기도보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많은 사람들을 위해 구하는 기도를 주시기 위해 여러분의 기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공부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많은 돈을 주세요. 하나님, 기쁨을 주세요. 하나님, 친구들과 부모님과 안 싸우게 해주세요. 형제 자매들이 저를 짜증나게 해요. 제발 안 싸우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께 더 드릴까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또 무엇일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라도 어려움을 겪는 이웃이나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나요? 여러분, 그 친구들이 계속 생각이 난다면, 혹시라도 그 사람이 계속 생각나고 그 사람의 상황이 계속 생각난다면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주신 부담감입니다. 하나님이 부담감을 주실 때는요, 우리에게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한테 기도를 하고 액션을 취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사님도 살면서 때론 많은 부담감을 가졌습니다. 어떠한 아이를 보면, 어떠한 학생을 보면 이 아이를 진짜 사역자로 도와줘야겠다, 사역자가 되기를 함께 해주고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줘야겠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이요, 일반적인 학생들이요, 사역을 하러 위해서 가는 길을 걸어가기에는 너무나도 힘듭니다. 여러분, 그러한 길을 걷게 하게 만드는 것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부담이 왔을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아까 전도사님이 말했죠. 부담을 줬던 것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지 가만히 있고 그 사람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은 우리에게 부담감을 주고 우리가 그 부담감을 통해 우리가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과부의 이렙돈이라도 하나님께 바칠 때 그것을 하나님의 크게 쓰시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선 여러분의 모든 기도가 우리 어른들의 기도와 동일하고 여러분의 모든 것이 다 동등합니다. 그 동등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과 또한 필요함이 있는, 또한 어려움이 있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은 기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게 된다면 나중에 혹시라도 삶 가운데서 그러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 부담감을 주실 거고 그 부담감으로 여러분을 위해 기도를 할 겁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과 함께 걱정하고 함께 애쓰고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의 말씀을 믿길 바랍니다. 또한 솔로몬을 본받아 정말 언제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설교는 여기까지 하고 기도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도 이 거룩한 시간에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의 말씀처럼 주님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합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 또한 함께 설교를 듣는 모든 아이들 부모님들에게 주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살면서 어떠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주님의 지혜로 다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행복할 때도 슬플 때도 고민할 때도 기쁠 때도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늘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렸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고 우리의 기쁨을 지켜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기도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학교를 못 가고 이런 준3급 단계가 얼마나 더 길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힘내시고 또 전도사님이 계속 기도해 줄게요. 앞에 말한 것처럼 혹시라도 짜증이 나거나 그런 부분은 다 정상적인 심리 상태이기 때문에 내 자신을 잘 관리하고 또한 계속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또한 힘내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을 잘 지키고 한 주간도 승리하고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